노아 홍수에 관한 얘기입니다. 지금 지난 시간에 해드렸죠. 7장 볼까요? 7장 마지막, 마른 육지에 있던 모든 것 중에 물이 넘쳐가지고 어떻게 54주 377일간 물이 가득 찼었어요. 그래서 마른 육지에 있던 모든 것 중에 콧구멍에 생명의 숨이 있던 것이 죽었더라. 지면 위에 있던 생명체, 사람, 가축, 기는 것, 하늘의 날짐승까지 멸망하였더라. 물에 앉을 데가 없으니까, 전부 물이니까 어디 앉을 데가 없으니까 그것들이 땅에서 멸망하였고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살아남았더라. 배 아닙니다. 그냥 사과개짝 같은 방주예요. 물들이 150일 동안 땅 위에 넘쳤더라. 근데 정확하게 노아는 377일 동안 54주 방주 속에 있었어요. 죽음은 뭐예요? 콧구멍에 있던 생명의 숨이 있던 모든 것이 죽었더라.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어떻게 봐요? 이렇게 대보잖아요. 코에다가 살짝 대보잖아. 누가 이렇게 막 잠을 푹 자서 푹 빠져서 자면 <laughs> 죽었는가 안 죽었는가 코에다가 대보잖아요. 제가 지금 어제 마음이 좀 저녁에 아팠어요. 어젯밤에 8시 밤에 되니까 전화가 또르르 왔더라고. 근데 친구한테 야, 우리 친구 누가 죽었다. 그 친구가 제가 한 20일 전에, 한 달은 안 됐어요. 통화를 했어요. 서울에 암이 상당히 그 3기가 넘었다고. 그러니까 말기죠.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목소리가 원래 좀 밝은 친구예요. 밝더라고. 목소리가 밝아서 나도 그래 서울에 지금 있으면 좀 있으면 우리 지방에 내려온다고 그래서 그러려니 그러려니 했는데 또 같이 모임을 하는 친구예요. 초등학교 때. 그런데 또 누가 또 왈칵 면회 가자는 얘기, 우리 또 그 친구한테 가자는 얘기도 안 하고 그냥 깜빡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저께 저녁에 전화를 받았는데 마음이 굉장히 지금도 아파요. 그래도 내가 가서 병문안을 좀 갔더라면, 가서 시골에 와 있었던 모양이더라고. 내가 한낮 붙잡고 얘기를 했으면, 정말 전 알잖아요. 그 친구가 지금 어디가 있는지. 그래서 이제 오늘 강론 끝내놓고 이제 내일 출상하니까 오늘 좀 가보려고 하는데, 죽음은 뭐예요? 호흡이 끊어지는 게 죽음이에요. 그런데 아까 노아의 여덟 식구만 하고 방주에 올라탄 자들만 살아남고 다 죽었어요. 8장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함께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모든 생물 모든 가축을 기어가사 바람을 땅 위로 지나가게 하시니 물들이 줄어들었고, 바람으로. 여러분 노아홍수 뭡니까? 에집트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바람으로 갈라지게 했어요. 깊음의 샘들과 하늘의 창들도 닫혔으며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누가 저기 뭐예요? 창조과학에서 지하수가 터져가지고 노아홍수가 됐다고 그런 엉뚱한 얘기 하지 말고, 하늘에요. 하늘에 있는 바다를 물을 우아래로 나누었죠. 6,000년 전에. 그때 윗물과 아랫물인데 윗물이 쏟아져 버렸어요. 근데 닫았어요. 물들이 계속해서 땅을 떠나 되돌아가고 자기 있던 그 위에 둘째 하늘 그 물층으로 가버리고 150일이 지난 데는 물이 줄어들어 일곱째 달 그달 17일에 방주가 아라랏산의 산득에 안착하니라. 아까 일곱째 달은 뭐예요? 일곱째 달 17일. 이건 지금 그 이전에 360 체계였어요. 360일. 360일 체계였는데, 여러분 그 노아홍수로 인해서 지축이 흔들려서 23.5도인가 기울어져 있죠. 그 지축이 흔들리면서 사계절이 이때부터 사계절이 생겨납니다. 근데 일곱째 달 그달 17일이면 뭐예요? 여러분, 우리 부활을 예표하는 거예요. 부활. 부활을 예표하는 거고, 아까 지금 아라랏산이시죠. 터키에 있는 아라랏산. 터키에 있는 아라랏산인데 이게 지금 네이버에 쳐보시면 5137m로도 나오고 5160m로도 나와요. 이게. 그런데 거기 산에 안착하니라. 물들이 계속해서 줄어들어 열째 달 그달 첫째 날에 산들의 봉우리들을 보였더라. 아까 7월 17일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우리 부활의 예표예요. 부활의 예표. 부활의 예표고 그런 의미로 자 강론해 놓은 거 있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열째 달 첫째 날에 산들이 봉우리 보이더라. 40일이 지났는데 노아가 자기 만든 방주 열고. 제가 어저께 설명을 했죠. 어저께 쭉 이 일자별 정리를 해주었어요. 까마귀를 내보내면 까마귀가 물들이 땅에서 마르니까 여기저기 오갔더라. 비둘기를 내보내 물들이 지면에서 줄어든지 알아보려 했으나 비둘기가 돌아오죠. 그 다음에 이제 비둘기를 다시 또 내보냈더니 비둘기가 오지 않는다는 ip사귀를 몰고 왔을 때 돌아오지 않고 쭉 지난했어요. 그랬어. 방주에서 나가고 그랬죠. 주님은 지금 여기 개역성경은 나오고 그러면 주님이 밖에 계시죠. 킹제임스로는 뭐예요? 주님이 방주 안에 계셔요. 너가 먼저 나가라는 얘기예요. 지난번에도 들어오라 그랬잖아. 들어와라. 근데 개역성경은 들어가라. 잘 아세요. 그래서 개역성경은 정말 성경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이 번역한 거예요. 주님이 함께 계셨다가 생각해 보세요. 377일 동안 8명만 있었게 주님이 안에 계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들어와라. 너가 나가라. 그러면서 다산하고 번성하라는 거예요. 다산하고 번성. 이게 첫 번째 아담한테 생육 번성 얘기를 했는데 어찌됐건 죄로 말미암아 가장 큰 죄는 뭐예요? 네피림. 타락한 천사와 선사가 여자들과 잠을 자가지고 온통 노아의 홍수 이전에 땅을 폐악했는데 다시 다산하고 번성하라. 아까 replenish라는 단어 지난번에 해드렸어요. 아까 나갔고 여기는 나왔고 그러잖아요. 나왔고 주님의 안에 계셔요. 나갔고 나갔더라. 여기는 나왔더라. 여기 지금 제단이란 말이 처음 나옵니다. 제단이란 말이 성경에 처음 나와요. 제단에 이제 번제물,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제사를. 냄새요. 냄새. 냄새. 구약의 제사 방법. 제사 방법, 냄새. 그런데 주께서 향기로운 냄새를 맡아 주께 마음속으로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인하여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니 사람이 마음에서 상상하는 바가 어려서 악하기 때문에. 공자는 성선설, 순자는 성악설이죠. 그 사람들의 이론이 지금 어떤 게 맞아요? 사람이 마음에 상상하는 어려서부터 성악설이 맞아요. 성악설. 왜? 죄가 유전되니까. 아담 하와의 죄로 인해서 원래 사람이 악해요. 애들도 돌진하는 것, 애들도 서로 물어뜯어요. 쥐어뜯고. 그 다음에 애들한테 할아버지 하면서 과자 한번 두 개 사다 주고 양손에 쥐어주고 하나 달라고 그러면서 안 줘요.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땅이 있을 동안에는 뿌리는 때와 거두는 때, 추위, 더위, 여름과 겨울과 밤이 그치지 아니하리라. 이전에는 추위, 더위, 사계절이 없었어요. 그냥 사람이 살기에 좋은 조건이었어요. 그런데 지축이 흔들림으로, 노아 홍수로 땅이 흔들려 버린 거죠. 흔들려 버림으로 인해서 어떻게 그 지금의 사계절 또 더위, 추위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아까 여러분 그 터키죠. 지금 튀르키예라고 그러니까 뭐라고 이름을 바꿔가지고 나라 이름을 터키의 아라랏산, 거기에 실제 있었던 거잖아요. 실제 저기 엊그저께 그 여호와의 증인들 사랑의 하나님이시라. 그들은 어떻게 지옥을 만들 수가 있냐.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내가 그래서 그렇다니까. 그러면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노아의 홍수를 8 식구만 남겨놓고 다 죽냐. 노아의 홍수 믿냐? 그때는 믿는데. 사랑의 하나님 아니잖냐. 심판의 하나님이야. 어? 그러는데 참 그들은 여호와의 증인들은 뭐예요? 지옥이 없다는 거야. 응? 아까 제가 우리 친구 참 그 하나님께서는 혼 하나가 천하보다 크다고 그랬는데, 그냥 조금 거의 한 20일, 한 달 가까이 됐네요. 그러니까 그냥 그 말기, 혈액암 말기니까 그렇게 빨리 사망을 하더라고요. 그렇게까지는 몰랐어요. 가서 좀 한나절 복음을 전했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어제 지금 저녁 내 후회가 됩니다. 후회가 되는데, 그래서 오늘 아침에 또 이제 어디다가 또 제가 알고 있는 분한테 지금 책자를 하나 지금 포장을 했어요. 내가 가서 가든 못 오지만 그 책자 하나를 가지고 구원에 관한 것을 좀 원래 믿었었거든. 원래 믿는데 믿음이 좀 약해요. 그래서 제가 다시 보냈는데, 아, 정말 내가 할 것은 복음 전하는 것밖에 없구나. 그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그걸 아시기 바라고. 8장 뭐 별로 어려운 내용 없죠. 9장 한번 읽어볼까요? 9장. 아, 7장을 한번 읽어봅시다. 지난번에 배운 거. 7장. 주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내 온 방주에 들어오라. 들어오라고 그랬어요. 개역성경에 들어가라 얘기했죠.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운 것을 내가 보았느니라. 의롭다는 건 왜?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가인과 같은 자는 지 맘대로 하잖아. 근데 아벨과 같이 주님께서 방주를 지라니까 120년 동안 방주를 진 거예요. 아까 정결한 짐승, 그 다음에 정결하지 않은 짐승, 어? 7쌍, 2쌍. 이건 말씀에 짝이 있는 게 아니에요. 짐승의 짝. 그래서 수컷 암컷 짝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40일 동안 비를 내렸는데 생명체를 지면에서 끌어 멸하리라. 8식구 남겨놓고 또 쌍으로 암수 데리고 오게 하고서 나머지는 다 멸하는 것인데 40일 동안 비가 왔더니 아까 377일간 땅이 물이 노아의 그러니까 노아가 뱃속에 가서 있는 기간이 377일간이에요. 600살 때, 600살 때 그랬죠. 방주로 들어가서 아까 반복된 얘기입니다. 반복된 얘기. 자, 깊음의 모든 샘, 이건 뭐라고 해요? 지하수 아닙니다. 뭐 샘이니까 뭐 하늘, 둘째 하늘 위에 있는 하늘에 물이 쏟아진 거예요. 땅 위에 쏟아졌어요. 어디 뭐 지하수가 솟아났어? 이게 지금 어디가 창조과학회가 이렇게 가르치잖아. 지하수가. 근데 내가 거기 의사 박사니까 그 말이 신뢰가 있는 줄 알고. 아까 노아와 노아의 아들 셈, 함, 야벳, 노아의 아내 8 식구죠. 방주로 들어갔어요. 아까 종류대로 저기들이 왔다니까 종류대로 그들이 모여들었어요. 모여들었어요. 뭐 이거 잡으러 다니고 갖고 쌍으로 잡아가지고 노아가 그런 게 한 게 아니에요. 왔습니다. 짐승들이 다 들어가니 들어갔어요. 아까 주께서 그를 안에 넣고 닫으시니라. 안에서 문을 닫으신 거예요. 주님이. 주님이 함께 하신 거예요. 주님께 함께 하신 거. 저 그 얘기했죠. 다니엘서에 사자굴에 다니엘 세 친구만 들어가게 아니라 주님이 그 안에 계셨다니까. 그러니까 네 천사로 보였죠. 아까 물이 넘쳐. 이제 높은 산이 다 덮여버린 것이지. 높은 산. 이거 계산할 때 한 큐빗은 보통 45cm를 한 큐빗이라고 그래요. 죽었단 말이에요. 땅에 움직이던 모든 육체, 날짐승, 가축, 짐승, 기는 것, 사람이 다 죽었어요. 아까 뭐라고요? 죽음이란 건 뭐예요? 콧구멍에 생명이 숨어있던, 그러니까 기식동물이죠. 기식동물, 모든 것이 다 죽은 거예요. 죽은 거. 지금 뇌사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호흡이 끊어지면 죽은 거예요. 호흡이 끊어지면 죽은 거. 일단 숨을 안 쉬면 죽은 겁니다. 그랬을 때 아까 지면 위에 있던 모든 생명체, 사람, 가축, 기는 거, 하늘의 날짐승. 날짐승은 왜? 땅에 발을 디딜 데가 없어. 다 물이잖아. 이들도 쉬어야 할 거 아니에요. 날아가다가 쉬어야 할 거 아니에요. 땅에 발을 대고. 근데 온갖 물이 물로 다 덮였으니까 그것들이 땅에서 멸망하였고 오직 방주 안에 있던 자만 남았더라. 물들은 150일 동안 땅 위에 넘쳤는데 아까 377일 동안 노아는 뱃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120일 동안 아담 하와 이후에 1500년이 지나서, 1500년이 거의 지나서 이제 그 1500년 동안 얼마나 악한지. 제일 악한 이유가 뭐예요? 타락한 천사가 땅에 있는 여자들과 잠을 자서 3m, 4m짜리 자이언트를 만들어 가지고 폭력을 행하고 또 거기에 사람들이 동조하고 했을 때 다 실어버렸는데 120년 동안 선포한 거예요. 120년 동안. 근데 이제 이것도 창조과학에서는 사람의 수명이 너 육체가 120년 되리라 그러니까 아니다니까. 120년 뒤에 심판하겠다는 거. 그래서 아까 우리가 기억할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배 안에서 이 들어오라, 들어오라. 여러분 노아의 여덟 식구가 아까 377 동안 뱃속에서 다 사면이 물인데 이슬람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 거. 여러분과 지금 저는 주님과 함께 계셔요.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계십니다. 여러분 가족 제 60대 중반이에요. 어젯밤에 제 친구가 갔다고. 여러분 가족들 우리 복음 전하는 거, 그것이 우리 할 의무입니다. 말씀 맺습니다.